자, 네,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네, 어, 어, 네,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인데, 네, 잠시만요. 음, 네, 이게 고업은 좀 무리수인 것 같고, 네, 저업으로 다시 <laughs> 돌릴게요. 아, 네. 자, 그냥 저업으로 하겠습니다. 네, 아, 좀 낫나요? 네. 자, 아무튼 이번에 제가 한번, 네, 플레이를 해보게 될 게임은, 네, 자, 최강의 군단을 한번, 네, 최강의 군단을, 네, 오랜만에 좀 돌아와 있는, 네, 최강의 군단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게 될 건데요. 네. 자, 일단, 네, 이거, 네, 이거 필드 점수 삼만 점 획득하는 거 하나 나왔네요. 어, 그 다음에, 예. 네, 그러면, 그냥, 네, 게임 플레이 하면서 들어갑시다. 네, 지금 뭐. 아, 네, 그리고, 네, 로딩 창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 이게 지금, 네, 제가 이거 게임에, 네, 이게 그, 네, 제가 온라인 게임 영상, 특히 알피지는 좀 잘 안 찍는 게, 이게, 네, 네, 너무, 너무 좀 노가다만 있고, 그 다음에 또 따로 할 말도 없어서 안 찍는 편이라서, 네, 영상 찍다가 제가, 네, 제가 되게 멘트를 많이 안 칠 수도, 안 칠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어우, 야, 로딩 빠르다. 네, 아, 네, 저업으로 하니까 좋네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근데 이게, 네, 어제 거의 그냥, 어제는 그냥 낚시만 해가지고, 아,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다 먹고, 아, 다음 과다복용, 예, 과다복용 한번 떴네요. 아, 아, 다음 봤었는데 얻어, 아, 얻어 맞았고, 네, 분명히 봤었는데 얻어 맞았네요. 자, 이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아, 맞다, 이거 깨야 되는데. 자, 벽에, 예, 벽에 몰아 넣어서 한번 때려주고, 네, 저거는, 네, 약간, 네, 살짝 회피를 해준 다음에, 자, 일단 그 다음에 지금, 네, 이게 오늘, 네, 그러니까 오늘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일, 네, 오늘, 오늘 그, 언제부터였더라? 아무튼, 네, 오늘 두 시까지 해가지고 정기점검이 하나 한번 진행이 됐었죠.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이번에 만신전이랑 그 다음 사이드킥 그 계약이 됐, 계약 그게 뭐 아무튼 그런 게 생겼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네, 그래, 네, 그렇습니다. <laughs> 따로 할 말은 없네요. 네, 제가 공지를 제대로 안 읽고 들어와서. 아, 다음 그 강타가, 네, 수정이 된 걸로 알고 있고, 네, 강타가 그, 네, 그런 게 있는지는 몰랐는데 아무튼 강타가 그게 또 수정이 한번 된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아, 저 저런 거였어? 아, 진작 쓸 걸. 네, 제가 저런 걸 좀 잘 안 쓰는 편이라서, 네, 아, 이제 썼네요. 네, 목 다 잡고 썼네요. 응? 아, 이거 돌연변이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네, 눈 가리개라고 애가 하나 나왔네요. 어우, 야, 진짜, 야, 진짜 가리네? 네, 잠깐만 좀 빠져서, 네, 템 좀 먹은 다음에, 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잠깐만, 빼, 빼, 빼. 자, 이거 한 대 맞는다 치고, 네, 그 다음에 어, 네, 잡았네요. 어, 그 다음에, 야, 그리고, 네, 잠시, 이거는 텐트 좀 칠게요. 자, 잡아서, 어, 예, 돌연변이 시험 드디어 완료했네요. 네, 그 다음 사이드킥 계약서 조각이 나왔네요. 아, 이거 추가됐네. 예. 야, 저거 진짜, 네, 저게 저 퀘스트가, 네, 캐릭 키울 때 일 렙부터, 일 렙부터는 아니고, 네, 언제부터 받았더라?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네, 되게 예전에 받아놓은 건데, 이제 완료했네요. 자, 아무튼, 어, 야, 어, 좋다. 네, 잘, 잡, 네, 잘 잡히네요. 자, 얘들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약, 예, 약 좀 더 먹을게요. 아, 그 다음, 네, 아, 그리고 이번 패치에서 그, 네, 약간, 네, 스킬 개편도 몇 번 됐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됐었죠. 네, 강타 추가되는 김에. 네, 일단 뭐 세부사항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됐더라고요. 아, 아, 네, 잘못 끌었다. 그 다음 쟤는 애들을 좀 가두네요, 얘가 패턴이. 예. 자, 템은, 네, 템은 먹고, 아, 난쟁이다. 네. 어, 아, 오, 오, 아, 캔슬 됐네요. 깜짝아. 네, 이게 예전에는 그 일반 몹이, 네, 저게, 예, 일반 공-, 그 기본 공격을 할 때도 막, 예, 슈아걸, 예, 약간 슈퍼아머 걸리고 막 그래서, 어, 아, 그 다음, 아, 예, 야, 쟤네한테 맞으면 이거, 네, 시야가 가려지네요. 예, 슈아 걸려있고 그래가지고, 네, 맞을 줄 알았는데 이거 안 맞았네요. 예, 그 다음 지금 바리공주 그거 나오는 원더를 하나 끼고 있는데, 네, 이거 진짜 <laughs> 애가 계속 나와주네요. 네. 이렇게 먹어주고, 그 다음, 아, 근데 얘는 뭐지? 어, 얘 뭐가 하나 있네요. 촛대 쓰는 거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가드들을 제거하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 아, 촛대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자, 깨서 불 한번 지펴주고, 아우, 잘 탄다. 어우, 깜짝이야. 야, 이게 슈아 깼나? 네, 슈아를 깼는지 모르겠네요. 자, 과다보용까지 나와주고, 나와주고, 자, 한번 끌고, 예, 끌겠습니다. 네. 자, 한번 끌고서 애들 한번 다 잡아주고, 네, 그 다음에 얘는 계속 잡을게요. 자, 네, 이제 이쪽으로 간 다음 이쪽으로 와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근데 저거, 근데 저 점이 뭔지 모르겠네요. 네, 약간 도와주는 애 같은데, 네, 그 다음 따로 뭐 더 나오는 거 없는 것 같고, 자, 여기서 농성 좀 하면서 버팁시다. 네, 뭐 있으면 애들, 아, 아, 근데 벌써 끝이야? 네. 짧네요, 이게. 예.
내
자, 마인드가, 네, 아우, 캔슬 한번 잘 내줬고요. 네, 그 다음, 어, 아, 인벤이 없네? 음, 저 컬렉션 어차피 안 까니까 그냥 놔둡시다.
바닥을 비워야 해요.
자, 저거 나오는 거 살짝 피해주고, 그 다음에, 네, 이제 책 한, 네, 책들, 네, 책 잡고 뭐 이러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소모품이, 어, 주문서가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경험치북. 아, 근데 사이드킥 되게 많네요. 야, 이거, 이게 어떻게 얻는 거더라? 그 싸워서 얻는 건가? 네. 아, 여기 나오네요. 네, 이거, 네, 던전을 돌아서 그 뭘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렙업 했느니라.
그냥 얘한테 다, 네, 다 씁시다. 네, 이게 뭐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아, 다음 이게 레벨을 달성을 하면 뭐 렙업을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돈이 또 들긴, 드-, 예, 돈이 좀 더 들긴 하네요. 네. 자, 그 다음 여기서 이거까지 해서, 네, 한번 써주고요. 음, 네. 야, 아무튼 이런 게 하나 생겼네요. 네, 그 다음 이거 끝내고, 네, 회랑 한번 돈 다음에 안쪽에서 뭐 하나 하든가 해야겠네요. 자, 이거 하나 얻어서, 자, 이거 완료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아, 그 다음, 아, 근데 이거, 이 키가 어떻게 되지? 네, 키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건 피해주고, 자, 촛대 한번, 네, 불 좀, 네, 번지게 합시다.
지기.
어, 아, 깜짝아. 네. 야, 일 번 누르라고 했는데 이거 돌진이 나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잡아 끌어주고, 아, 다음 미션 하나 완, 네, 미션 완료했네요. 자, 그럼 여기서 텐트 친 다음에, 자, 완료하면, 어, 육십오 레벨. 네, 좋네요.
내 맘. 지기.
자, 여기까지 잡아주고, 네, 위쪽으로 그냥 갑시다. 네, 지금 리젠이, 네, 리, 예, 네, 리젠이 한번 됐는데, 아, 아, 이거구나. 아, 근데 보급품을 여기다가 털고, 뭐 성질 더럽나. 아니, 무슨 조종사가 월급을 제대로 못 받나. 아니, 뭐 저다 떨고 두고 가. 예. 아, 근데 속도 증가 좋네요. 와, 진짜 빨라지네요, 이게. 자.
내 맘. 지기.
야, 여기다가 이거 겹치면, 야, 끝, 끝내주겠네요. 자. 자, 이거 하나 해먹고, 자, 살짝 끄어서, 네, 잡아준, 자, 살짝 끄어서 캔슬 한번 시켜준 다음에,
그렇다면
아, 네, 이거 벽에 못 박았네요. 자, 잡고, 자, 살짝 뺀 다음에 어디 보자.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 아, 다음 나 인벤 비웠 느낌에 기껏 비웠는데, 어? 아, 잘못 눌렀다. 자, 이거 고기 두 개, 고기 두 개 나왔으니까, 네, 저거 둘 다 잡아서 먹어주고. 자, 네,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 자, 자, 폭진 한번 해준 다음에 하나, 두식이, 석, 아, 두식, 이게 두식이구나. 네, 두식이, 석삼, 그 다음 스킬. 야, 빠르고 좋다. 네, 자, 아, 네, 벽으로 갔어야 되는데 다리로, 네, 다리 쪽으로 끌고 왔네요. 자, 다음 일 회가 도착을 했는데 카드 조커? 네, 아, 조커 카드가 있나 보네요, 여기. 자, 이게 얘들이 종류가 있나? 네. 아이언 넘버 포 클로버. 아, 종류가 있나 보네요, 애들이. 오호, 예. 자, 이거 애들 한번 잡아주고 사이드킥 한번 소환할까요? 네, 좀 이따 어차피 끝나는데. 얘는 클로버 한번 해봅시다.
다친 자는 내게로.
자, 이렇게 돼가지고, 어, 그냥 가나? 끝? 끝? 끝이네요. 네, 이게 아마 스킬이 많아지면 더 뭘 더 해주겠죠, 아마? 예. 지금은 그냥 이게 끝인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종결자 나옵니다. 어, 야, 뭐야. 어, 아, 야, 버. 야, 빼! 아, 빼야 되는데, 예. 다 두들겨 맞네요. 어, 아, 기절, 야, 스턴까지 걸어? 아, 뭐 다 하네, 아주 그냥, 예. 이제 내가 좀 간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다음, 아, 네, 그 다음에, 예, 이거 종결자, 예, 얘가 또 종결자라서, 네, 지금 뭐가 안 나오네요. 그래서 저거 부쉈는데. 자, 일단 빼고, 하나, 두식이, 석삼, 네, 그 다음 찍네요, 이제. 오케이, 잡았다.
축하드립니다.
저 울음소리 들었어요? Everyone? 우리가 책에서 나왔다고 했잖아요. Remember? 그때 우리만 나왔을 거라 생각하진 않겠죠? No way! Witch, wolf, and 괴물들! 무척 scared! Watch your step! 혹시 여기에 놀러 왔나요? What a shame! 여긴 여러분이 상상하는 놀이동산 같은 천국이 아니에요. 죽고 죽이는 천국 같은 지옥이죠.
어, 스토리 그냥 넘길까요? <laughs>
You know what I'm saying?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어, 뭐 할 거 있나? 네.
자, 근데, 아니, 근데 백설 진짜, 네, 보고, 예, 약간, <laughs> 아니, 근데 백설 저거. <laughs> 아, 근데 이거 스토리를 그냥 넘길까요? 이게 긴 것도 좀 있어서, 네. 아, 그 다음 이게 뭐 하나 더 있네요. <laughs> 네, 이거는. 근데 이거, 이거 볼 수 있는데도 한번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예. 네, 뭐 일단 넘깁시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십 분 걸렸다고 하고 영상 한 십오 분 정도 찍었겠네요. 아, 예, 로딩 중이고요. 자, 네, 다음 던전 갈 레벨이, 레, 랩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 랩은 되는데 의뢰를 못 받으니까 이러면, 네. 아, 근데 관광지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긴 하죠. 네, 이러면 여기를 한 번 더 돌까요? 아니면 딴 데를 갈까요? 오케이, 여기를 더 도, 예, 여기를 더 도는 걸로 합시다. 자, 아, 자, 예, 그 다음에 지금 십삼 분 찍었네요. <laughs> 그 다음에 아니, 왜 이래. 네, 이거 또 왜 응, 예, 응답이 또 없네요. 네, 이게 저희 컴이 구려가지고 이런 거고, 네, 아, 좀 이따 괜찮아졌네요. 자, 자, 다시 들어왔네요. 아, 보급품을 떨고 놨는데 어딘지 모르겠다고 하는, 아, 예, 처음, 예, 초반에 말을, 예, 말을 해주네요. 자, 다음 쭉 빼서, 네, 여기서 대기를 한번 타봅시다. 아, 그 다음 하트, 카드마다 이게 약간 능력이 다른가 보네요, 애들이. 예. 자, 빼야, 아, 예, 빼, 빼야 됐었는데. 아, 그 다음, 네, 방금 저건 좀 꾹 누르다 쓰려고 했는데, 네, 실수했네요. 자, 여기서 한번 써주고, 한 마리 부식이, 네, 석삼. 자, 석삼으로, 예, 잡아준 다음에, 자, 계속 한번 잡아봅시다. 네. 아, 이게 벽이 또 안 박혔네요. 자, 이거 얘까지 잡아주고, 아, 네, 주문서 하나. 아, 아니구나. 네, 사이즈, 아, 사이드킥 경험치 부근, 네, 그냥, 네, 계속 나와주는 것 같네요. 자, 다음에 동화책, 독구름을 가진 애가 나왔습니다. 돌연변이. 아, 근데 또 사이드킥 키우는 거 되게 힘들겠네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지.
자, 빼고, 근데, 아, 근데 너 능력 안 쓰니? 자, 얘는 찍고, 그 다음에 여기 불 한번 지핀 다음에 여기서 좀 있을게요. 내가 알아서, 알아서 오겠죠.
는 안 오네요. 어, 야, 오, 캔슬. 야, 캔슬 났네? 오호, 예. 그 다음에, 아, 저게, 아, 저게 독구름이야? 예. 아니, 좀 약간 초록색일 것 같았는데, 네, 저렇게 생겨, 네, 생겼을 줄은 몰랐네요. 어, 야, 데미지 다는 거 봐봐. 야, 진짜 세게 단다. 한 마리 두식이 석산 먹고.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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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진짜 죽는다. 야, 이거 먹고. 오, 야, 피 다는 거 봐. <laughs> 미친. 는, 네, 죽었네요. 아, 네. 이게 빨리 눈치, 네, 눈치채고 좀, 네, 빨리 뺐어야 됐는데, 네, 그거 안, 네, 그걸 못했네요.
그렇게 하는 것이죠.
자, 일단 한번 죽었고, 네, 부활 한번 한 다음에, 네, 계속 한번 잡아봅시다. 아이고, 네, 발, 이놈을 밟고. 아, 뭐. 자, 막타 쳐주고. 자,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아, 근데 얘 좀만 좀 신중하게, 네, 약간 좀, 네, 이게 물약을 좀 빨리 먹었으면 살 수 있었는데, 네, 네, 물약을 좀 제대로 안, 아, 아끼려고 욕심내다가, 네, 한번 죽었네요. 자, 이거 한번 해주고. 뭐야, 이거 데미지가 왜 이렇게 많이 따르는데? 자, 천댐. 아, 야, 잠깐만, 야, 얘들아. 아이. 자, 하트 먼저 잡읍시다. 네, 이게 진짜 얘 그냥 냅뒀더니 스킬 계속 써주네요, 아주. 네. 아, 뭐야, 잠깐만, 야. 아, 네, 이젠 뭐, 예. 아, 근데 회피기를 썼는데 <laughs> 왜 회피가 안 돼. 아, 네, 이게 지금 네, 이렇게 썼는데 아마 그 평타를 쓰는 중이라 캔슬이 제대로 안 됐나 봅니다. 네, 그런가 보네요. 자, 이거 하나 잡고, 네, 돈 좀 먹은 다음에, 자, 그래, 어딜 감히 스킬을 써. 야, 하지마. 자, 끌고 가고, 네, 그 다음 계속 한번 잡아볼게요. 아, 그 다음 옆에 뭐가 하나 나왔네요. 아, 아, 이거, 네, 이 느낌 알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거 퀘스트 완료된 건 다 완료를 한 번씩 해주고, 자, 계속 한번 가봅시다. 네. 자, 공격력 증가 하나 먹어주고, 네, 쭉 한번 가볼게요. 아, 맞다. 그리고 이번 패치에 적용이 됐던 게 그거, 네, 그거랑 그, 그, 네, 이번 패치에 적용이 됐었던 게 그거랑 그게 하나 더 있었죠. 아마 그 뭐였더라? 아, 그 럭키백. 럭키백에서 그 gem 나올 확률이 줄어가지고, 네. 네, 이거 줄기 전에, 네, 전 줄기 전에도 못 먹어보긴 했는데, 네, 그게 또 줄어가지고, 네, 잘 안 나오더라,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내 맘.
자, 네, 그러면 네, 멘탈 나가지 말고 네, 쭉 한번 잡아봅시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먹은 거 중에 좋은 거 있나? 좋은 게 네, 없는 것 같네요.
역시 마인드야.
자, 하트 있습니다. 예, 잡아줘야 되겠죠? 스킬 씁시다 그냥. 한 대 끄고, 자, 네, 다가가서, 자, 가서, 네, 다, 자, 네, 다 잡아줄게요. 네, 바리가 막혀쳤네요. 자, 가서 찍어주고,
그렇게 하는 게
자, 여기까지 잡고 아래쪽에, 아, 이거 고기였네요. 네, 몹인 줄 알았네. 아이고. 네, 고기 보고 몹인, 예, 몬스터인 줄 알았네요. 자.
할 수 없지. 이 정도는 거뜬해.
아, 근데 공격 증가가 되게 좋다. 아, 자, 지금 풀렸나? 네. 어, 풀린 것 같긴 하죠. 네, 자. 자, 일단 이거 한번 끄어준 다음에, 자, 쭉 한번 해볼게요. 보급품을 두 번 획득하라고 하네요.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네. 자, 다 잡아주고, 아, 또 리젠, 또 리젠이야? 자. 아, 스킬 좀 쓰지 마, 얘들아. 스킬. 왜 자꾸 그걸 써?
너무 많이 위험했나봐.
아, 야, 아, 피하는 거 실패. 아, 네, 보고, 예, 반응을 하려고 했었는데, 네, 늦어, 좀 늦었네요.
역시 마인드야.
어, 다음, 네, 아래쪽에 난쟁이가 한, 예, 한 분 계시네요. 자.
한계.
자, 이제 어디 보자. 넘버 포 하트까지, 어, 이거 막, 아니, 막타가 나왔네요. 자, 한 마리 잡아준 다음에, 자, 얘 한번 도와줍시다. 네, 몬스터를 끌어당기는 능력, 능력을 얻었다고 하네요.
그렇지. 그렇다면
어, 야, 야, 잠깐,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안 좋은 거 같은데? 좋은 거 맞나?
이 정도는 거뜬해.
네, 이거 쓰면 좋은데, 잠시만, 야하. 네, 이런 거 쓸 땐 되게 좋은데, 이 원거리 캐릭을 먹으면 아작날 것 같은데요? 예.
할 수 없지.
자, 그 다음에 어딜 감히, 예, 스킬 쓰면 안 되죠.
내 마음 그렇다면
어, 그 다음 이제 종결자 한 마리가 나왔는데 얘는, 얘는 안 끌리겠지. 예, 쟤는, 쟤까지 끌리면 안 되죠. 아, 맞다. 그리고 헬디어스 나온 것도 한번 해야 되는데.
내 마음
예, 지금 비만 좀
되치기.
이거 끌려오는 거 맞죠? <laughs> 잠깐. 야, 왜 이런 걸 줘? 야, 잠깐만.
내 마음
많이 위험했나 봐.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야, 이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잖아. 예, 예, 왜 이래 이거? 아, 네, 맞아. 네, 스턴까지 걸려주고 빼. 오케이, 좋아. 아, 근데 이거 걸린 상태에서 뒤로 끌-, 예, 저 검기 날리고 뒤로 끌고 가면 어떻게 좋게 될 수도 있겠네요.
융백이 더 모으자.
되치기.
나가자.
아, 이거 끝까지 맞고 가네요.
할 수 없지.
내 마음
자, 마지막은 이렇게 해서 잡아주고,
가방에 공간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게, 음? 어, 아, 선수 나왔네요. 네, 선수 하나 나왔으니까 이거 어차피, 어차피 안 쓰는 거 그냥 버려두고
저도 잠시 쉬고 있겠습니다.
먹읍시다. 그 다음에 바로 한번, 네, 어, 이거 영입, 영입하는 것도 처음 먹어보네요. 지금, 네, 돌아와서 네, 좀 많이 돌아봤는데 이건 또 처음 먹어보네요. 자, 그럼 로딩, 예, 로딩 창으로 다시 나와준 다음에, 어, 네, 시간이 이십사 분까지 찍었네요. 아, 근데 이십사 분인데 이 기가야? 네, 벌써 이 기가네요. 아이고. 자, 팔십 퍼센트까지 찾고, 네, 이제, 네, 좀 이따가 백 퍼센트 되겠네요. 그 다음 지금 내구도가 괜찮죠? 네. 내구도가 사십일까지 까였고, 이거는, 아, 그 다음, 어, 스토리는, 자, 네, 그냥 대, 네, 대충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아무튼 저거 설마 그 원피스 그거, 원피스 그건가? 자, 아무튼 기록을 하고 있고, 네, 장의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 파편이 박힌 펜촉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고, 헨젤과 그레텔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 이건 뭐, 그 다음 파편인에 대한 얘기도 또 나오고 있네요. 다른 파편인들. 뭐 로즈랑 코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느낌이, 예. 어디 보자, 네. 자, 그 다음 뭐, 예, 마야를 원한다는 얘기가 나왔고, 어디 보자, 네. 네, 일단 크루스가 지금 잘린, 네, 잘린 것 같죠, 느낌이. 예. 자, 아무튼 여기는 또 상황실로 왔습니다. 자, 일단, 네. 일단 뭐 선수들이, 예, 뭐 아무튼 뭐 어떻게 되고 있네요. 네, 선수들이 좀 싸우고 있고. <laughs> 네, 마지막에 그 국회의사당에선 잘 싸워야 된다고 합니다. 아, 예. 자, 그러면 이제 장의사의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아, 근데 저거 그냥 나중에 볼 걸 그랬나? 네, 아, 근데 저거 쌓아놓으면 또 보기, 예, 보는 게 좀 귀찮아서, 네, 그냥 대충 보고 넘겼습니다. 자, 시계 바로 깨고 어차피 이거 혼자